자, 그리고 셀트리온 주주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게 나스닥의 월봉 화면이에요. 2008년도에 잠깐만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매크로 시황에 대해서 2008년도에 제로금리 이후에 2018년도에 끝나게 됩니다. 금리 인상 사이클이. 제로금리 이후에 2015년도에 금리 인상 1회, 16년도에 1번, 17년도에 3번, 2018년도에 4번 하면서 금리 사이클이 끝나게 돼요. 18년도 10년 걸렸죠. 2020년도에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제로금리와 무제한 양적 완화에 의해서 연준 자산은 8.8조 달러에서 8.9조 달러, 9조 달러에 육박하게 되고 이 고점을 찍죠. 자, 그리고 2022년 3월 달에 첫 금리 인상을 단행하게 됩니다. 이때예요. 그리고 나서 시장은 빠그러지죠. 근데 불과 금리 인상을 하고 1년도 안 돼서 시장은 이렇게 빠그러졌어요. 금리 상단이 멀지 않아 보이고요. 2020년부터 2022년, 2023년, 자, 3년이면은 금리 사이클이 정리가 됩니다. 지난 10년에 이어서. 자, 의미하는 바가 정말 크다. 다음번 제로금리와 양적 완화와 질적 완화, 달러의 마지막 불꽃, 즉 지금의 마지막 불꽃으로 저는 보고 있고요. 이 사이클이 다가오고 있다. 이 부분을 인지하시길 바랍니다. 어디 가서도 못 듣는 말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10월 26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베그젤마가 유럽 출시를 시작한다는 소식입니다. 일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해내죠. 세계 최고의 원가 경쟁력을 기반으로 해서 가격 전쟁을 통해서 늦게 출시하지만 시장의 점유율을 빠르게 침식할 수 있도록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달 중순 영국과 독일에서 베그젤마를 출시한다는 소식입니다. 유럽 전역에 순차적으로 출시 예정이라고 하고요. 자, 영국 부분에 대해서 영국 의약품청과 다시 한번 얘기를 했다. 조금 더 미디어를 통해서 보도가 조금 강하게 나갔던 부분도 있는데 판매 계약 철수 계획은 없다고 합니다. 조금 이따가 그 내용 같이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고요. 헬스케어는 이달 중순 유럽 주요 5개국에 속하는 영국과 독일의 베그젤마 출시를 완료했다고 밝혔다. 북유럽 주요국인 핀란드에서는 헬싱키 및 우시마 지역 병원 입찰에 참여해서 베그젤마 수주에 성공했다. 벌써 베그젤마 수주에 성공했다. 이번 입찰은 핀란드 베바시주맙 시장의 30%에 해당하는 규모란 설명이다. 내년 초부터 1년 동안 공급이 이루어질 예정이다. 베그젤마는 적응증이 상당히 많죠. 그래서 2개월 만에 전체 적응증의 2개월 만에 판매 허가를 획득했고 판매 허가 2개월 만에 시장 진입에 성공했다고 강조했다.
유럽 법인들의 직판 판매 체계와 안정화 단계에 접어들었고 이 모습이 미국에서 자 이제 펼쳐져야 됩니다. 전 세계 미국 시장이 단 미국 시장 하나만 갖고도 50% 이상이에요. 그래서 이 모습이 직판 모습이 미국에서 반드시 이루어져야 돼요. 각국 규제기관 및 병원과 의료원의 지속 소통을 통해서 베그젤마의 유럽 출시를 빠르게 진행할 수 있었다. 동시에 입찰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게 됐다. 다시 한번 언급을 거두지만 말씀을 드리지만 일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하고요. 결국 숫자를 찍어낼 수밖에 없다. 세 번째 항암제이고요. 베바이시아 시장 규모는 꽤나 크죠. 유럽은 25% 수준인 1조 8천억 원 규모이다. 그래서 지난 7월부터 유럽에서 항암제 직판이 시작된 이후 탄력적인 가격 정책을 바탕으로 내년 공급 입찰에 적극 참여하고 있다. 기존 항암제와의 판매 시너지를 효과를 통해서 베그젤마 역시 시장 안착에 성공할 것으로 보고 있다. 동일한 오리지널과 동일한 처방이 가능하다. 특허 합의를 통해서 제넨텍과 자, 유럽 본부장은 헬스케어 유럽 본부장은 영국과 독일을 시작으로 내년까지 유럽 전역에서 베그젤마의 공급이 이뤄질 수 있도록 출시 지역을 순차적으로 확대할 계획이다. 학회에 참여하고 심포지엄 개최 등으로 마케팅 및 의과학 활동을 지속할 것이라고 말했다. 자, 가격 원가 경쟁력을 기반으로 해서 빠르게 시장을 침투할 수 있도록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이오 포커스에 영국 정부와 세게 붙은 셀트리온 철수 계획은 없다라고 언급을 했던 부분이고요. 어제 자세히 우리가 기사를 살펴보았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큰 변화가 없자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영국 운영 책임자는 부담금을 줄이지 않는다면 현지 사업을 축소하거나 철수할 수밖에 없다며 재차 호소한 것입니다. 사업을 철수한다는 초강수를 두었지만 국내 셀트리온 헬스케어 관계자는 회사의 입장을 설명하고 전달하는 소통의 일환이라며 사업 철수를 검토한 적이 없고 앞으로도 그럴 계획이 없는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좀 내용을 보게 되면 영국 운영 책임자가 살짝 살짝 올라오신 것 같죠? 그렇게 해서 강하게 언급을 했더니 본사에서 자, 적당히 해. 그래서 이 부분과 조율을 통해서 진행해 나갈 계획이다. 그래서 셀트리온이 영국 진출을 하고 사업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베그젤마의 영국 판매 허가를 획득했죠. 최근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직접 판매 유통 인프라가 안정화에 접어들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그 누구도 비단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미국과 유럽의 전 세계 빅팜들이 차지하고 있는 시장에 과연 몇 개 국가나 직접 판매를 생각해낼 수 있었을까요? 그렇기에 앞으로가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이다. 앞으로 영국 의약품청과 협의를 지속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자, 그래서 이제 숫자에 대한 부분이 남아있다. 자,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적응증이 상당히 많죠. 이 부분에 대해서 숫자가 어떻게 지켜나가는지 차분하게 지켜보시죠.
자, 바이오 특집 셀트리온 자가면역 질환 넘어서 항암제로 사업 확장한다. 트룩시마 허주마에 이은 베그젤마를 세 번째 항암제로 확보하였다. 당연한 부분이고요. 중요한 건 자가면역 질환과 그리고 항암제, 가장 큰 시장이죠. 그리고 ADC에 대해서 항암제 시장 중에서도 ADC 신약에 대한 기술이 플랫폼 기술의 폭발적인 투자가 돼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자가면역 질환 시장을 능가하는 시장입니다. 기정사실화이고 100%예요. 사실 인간은 암으로 죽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거의 나이가 들면 피해갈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시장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병용 임상이 대세가 돼가고 있죠. 면역관문 억제제 옵디보와 키트루다 기준점으로 해서 케미칼 항암제, 그리고 표적 항암제, 항체 일종이죠. 아바스틴이 표적 항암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면역 항암제, 그리고 ADC. 자, 이 모든 원천 기술을 다 가지고 있죠, 셀트리온은요. 그렇기 때문에 자가면역 질환, 항암제 분야, 그리고 감염성 질환, 만성 질환 모든 분야에 투자가 돼가고 있습니다. 케미칼과 바이오와 신약과 직판과 연구개발과 생산과 모든 부분을 관장한다. 계속 언급을 드리지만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숫자를 찍어낼 거라 저는 개인적으로 확신하기 때문에 이미 제 방송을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작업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방향성은 정해져 있다. 다만 시간의 차이만 발생을 할 뿐 숫자 찍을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본인의 한계치를 넘어서 제가 항상 언급을 드렸죠. 3년에서 4년 박스권, 1년이면 돌파한다. 그리고 박스권 상단이 높아집니다. 다시 3년에서 4년 박스권 상단이 높아지고 고점을 돌파하고요. 그쵸? 요 흐름입니다. 성장폭이 나오면 쭉 가죠. 그리고 성장이 정체가 되거나 역성장을 하게 되면 쭉 꺾여요. 다시 성장을 증명하게 되면 상승하고요. 요 흐름이라는 거예요. 셀트리온은 이제 숫자가 찍혀나갈 수 있는 가시권에 들어와 있다. 이미 수급으로서 최근 창구가 명확히 드러나고 있죠. 개인들만 많이 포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절대 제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끝까지 목적지까지 1차 목적지까지 최소한 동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주가 오름세 마감 3분기 호실적 예측이 나왔다. 자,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 46.9% 증가한 5,890억 원, 같은 기간 영업이익은 26.3% 늘어난 2,072억 원을 달성할 것이라고 김영수 하나투자증권연구원은 지금 전망했던 부분이고요. 실적은 3분기, 4분기로 갈수록 올라갈 확률이 높아지죠. 그런데 중요한 건 2023년도가 더 좋습니다. 2024년도가 더 좋다.
그래서 그 기준점에 에너지가 응축되고 숫자가 찍혀나올 수 있는 가시권이 다가오고 있다. 이미 하반기부터 성장폭에 대한 기준점이 지금 보여나가고 있죠. 그렇게 바닥에서 열심히 모아가고 있다. 기업 가치는 이렇게 성장해 나가고 있는데 주가만 바닥에 밀려있다. 무려 2019년도 3년 전에 바닥권에 머물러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러니 쩐주들은 모아가고 개인들은 포기하는 거죠. 못 가는 거 아니야? 간다고요. 간다고 확신한다고요. 숫자 증가하니까 숫자만 확인하면 돼요. 우리는 기업 가치가 증가하는 걸 지금 오늘도 눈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바이오, 셀트리온 같은 수출기업 돕는 것도 경인청, 경인지방식품의약품안전청의 업무이다. 당연한 부분이죠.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 등 의약품을 해외로 수출하는 기업들을 대상으로 한 지원 프로그램도 운영 중이다. 김명호 청장은 의약품을 수출하기 위해 GMP 증명서가 필요한데 우리 청이 해당 증명서 발급 업무를 진행하고 있다. 또 해외 의약품 해외 수출을 위해서 의약품 해외 수출을 위해 미국 FDA나 유럽 의약품청으로 EMA로부터 국내 GMP 시설 실사를 받을 때가 있는데 이때 경인식약청이 규제기관의 눈높이에서 여러 가지를 조언하고 있다. 기업에 대한 지원을 늘리는 한편 GMP 위반에 대한 감시는 보다 강화하고 GMP 현장 불시점검이 대표적이다. 자, 기본적으로 수출에 원활하게 지원될 수 있도록 자, 셀트리온 같은 수출 기업을 돕는 것도 경인청의 업무다. 즉 원활히 될 수 있도록 도와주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매크로 보고 가시죠. 코스피가 0.65 상승했고요. 코스닥이 0.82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셀트리온은 0.54, 헬스케어는 0.74, 셀트리온 제약은 0.61, 강보합, 약보합, 혼조세를 보였고요. 시장도 강보합, 약보합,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자, 보게 되면은 뭐 2250선 탈환에 실패한 코스피, 코스닥도 뭐 하락했다. 좀 힘이 없었죠? 코스피는 외인 매수에 상승 마감했고요. 환율은 6원 이상 하락해서 1420원대, 달러의 일부 약세. 뭐 시진핑 리스크 덜어낼까? 중화권 증시. 해외 증시를 잠깐 살펴보자고요. 간밤에 미국 증시는 상승으로 끝났어요. 기술적 반등입니다. 다만 왜 상승에 나왔는지 조금 이따 살펴볼 수 있도록 하고요. 아시아 증시를 보게 되면 강보합이에요. 니케이 상해 항생 1%대 상승에 나왔고요. 상해와 니케이는 0.67, 0.78 상승으로 거의 이 정도면은 큰 폭은 아니고요. 약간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현재 영국, 프랑스, 독일은 강보합, 약보합, 0.45 하락, 0.06 하락, 0.43 상승. 아직까지도 시장이 많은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표를 보게 되면 원화의 강세 1422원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자, 찔끔 꺾였죠? 찔끔 꺾인 겁니다. 고점권에 있어요. 달러도 110.83 찔끔 꺾였어요. 좀 꺾였죠? 꺾인 이유가 있겠죠. 그러나 고점권에 있는데 꺾였던 이유를 조금 더 살펴볼 수 있도록 하고요.
WTI는 85.32, 요 부근에 있습니다. 그리고 미 국채금리도 4.07, 조금 떨어졌어요. 굉장히 급등했다가 미 국채 2년물도 4.45. 자, 보면 10년물 한번 살펴보시죠. 자, 1개월물을 보게 되면 조금 꺾였죠? 이거 가지고 꺾였다고 볼 수는 없겠죠? 3개월물을 봐도 조금 꺾였고요. 하루를 보게 되면 조금 꺾였죠. 그러나 10년물로 보면 택도 없다. 그렇기에 아직 방향성은 정해지지 않았고요. 달러의 가격이 꺾이고 미 국채금리의 가격이 조금 꺾이고, 꺾였다는 말이 살짝씩 내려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원화의 원달러 환율이 조금 내려왔다는 게 이유가 뭘까요? 핵심은 국제금융센터의 이 보고서를 보면은요. 금일의 포커스, 미국 등 주요국 경제지표 경기 하강 신호가 발신하였다. 일부 통화 긴축 완화 기대로 연결되고 있다. 이 부분이 나오면서 미국 증시가 반등 나왔던 거예요. 미국, 유로존, 중국 등 주요국에서 발표된 대부분의 경제지표들이 인플레이션과 금리 상승 등으로 경기 하강이 뚜렷해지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다. 미국의 10월 종합 PMI, 즉 구매 관리자 지수라 그래서 제조업 또는 구매 담당자가 소프트웨어 지표라고 해요. 경기가 어떤지 뭐 재고나 또는 구매나 이런 통화 유통 사이클 이런 부분들을 다 종합을 해가지고 보고서를 돌려가지고 좋다 안 좋다 설문지를 돌려갖고 작성을 하는데 50 이상이면 좋은 거고요. 50 미만이면 안 좋은 거죠. 47.3으로 전월 및 예상치를 하회하였다. 비용 증가와 금융 여건 등의 악화 등으로 경기 둔화 모멘텀이 강화되었고 향후 경제 전망 관련해서 신뢰 없이 급격히 저하였다. 즉 간단하게 정리하면 경제가 수축되고 있다. PMI가 50 이하로 꺾였다. 이미 경제는 빠그러지고 있죠. 유로존 또한 PMI가 47.1을 기록하여 전월 48.1 및 예상치 대비 낮은 수준이다. 2020년 11월 이후 최저치. 이번 결과는 유로존이 높은 인플레이션 여건에서 경기가 위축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일부에서는 경기 하강 신호들이 명확해질수록 각국의 통화당국이 긴축 속도를 늦출 수 있다는 기대가 확산될 것으로 예상한다. 연준은 그동안 자신들이 유도했던 경기 둔화가 실제로 발생하고 있음을 확인한다면 통화정책 결정 시에도 이러한 상황을 반영할 가능성이 있다. 자, 정리할게요. 제가 언급을 드렸죠? 첫 번째, 지금은 물가 상승을 명분으로 해서 연준이 가파르게 금리를 올리고 있죠. 그래서 첫 번째, 물가가 꺾이게 되면 연준의 스탠스가 바뀐다. 두 번째, 물가가 꺾이지 않는데 금리를 계속 올려서 경제가 지금처럼 완전히 지금은 찔끔찔끔 망가지고 있다가 폭삭 망가졌을 때 스탠스가 바뀐다. 이때는 굉장히 파도가 크겠죠. 왜? 시스템 리스크로 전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이때 스탠스를 바꾸느냐, 물가가 꺾이면서 스탠스를 바뀌느냐. 결국 중요한 거는 금리 인상은 이제 멈출 수밖에 없는 시기가 저는 개인적으로 다가오리라 생각을 합니다. 다만 물가에 대한 첫 번째 국제유가에 대한 감산, 이게 증산으로 바뀌어야 되겠죠.
두 번째, 우크라이나에 대한 일시 종전, 일시 중단, 일시적으로 중단. 두 번째, 중국 상하이에 대한 봉쇄. 이 세 가지에 대한 모멘텀이 확인이 되거나 경제가 빠그러지거나, 그때 일단 중요한 건 시장의 파고야 변동성이 일단은 있을 예정입니다. 그 부분은 셀트리온은 지나간다. 끊임없이 지나가면서 결국은 목적지에 도착한다고 계속 언급을 드리고 있죠. 셀트리온의 오늘 공매도 매매 비중은 7.56, 거래량은 37만 9천 주, 오늘 0.54 강보합. 헬스케어는 공매도 매매 비중 4.09, 거의 미미합니다. 그죠? 거의 최근에 미미해요. 거래량은 35만 4천 주, 오늘 0.74 약보합. 셀트리온 제약 공매도 매매 비중 3.96, 얘도 거의 미미합니다. 거래량은 5만 5천 주, 오늘 0.61 약보합권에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자, 신용잔고 기준으로 해서 셀트리온 기준과 제약까지 한번 보고 가시죠. 어저께까지 나왔겠죠? 셀트리온 10월 25일이니까 어저께까지죠. 0.75 역사상 최저 바닥에 있다. 깨고 있어요. 자, 반등이 나와도 신용잔고 물량이 늘지 않고 있죠. 의미하는 바가 작지 않다. 위에서 누르는 물량이 별로 없다. 헬스케어의 신용잔고 비율은 1.34. 얘 또한 바닥권에서 빡빡 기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마찬가지죠. 1.26. 얘 또한 바닥권에서 박박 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셀트리온의 대차잔고를 한번 보고 가시죠. 셀트리온의 대차잔고가 현재 어제 기준으로는 좀 늘었어요. 56만 3천 주, 꽤나 많이 늘었습니다. 885만 6천 주. 자, 보게 되면 요 박스권을 깼어요. 한번 쭉 깨고 올라가고 있지만 다시 꺾이리라 저는 생각을 해요. 늘어날 이유가 없다. 이유는 실적 성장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주가가 상승해 나오고 있고요. 신용잔고 비율이 늘지 않고, 그리고 바닥권에서 수급해서 그들끼리 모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매크로가 지나가고 이제 3, 4합병을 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전혀 공매도 칠 이유가 없다. 그리고 공매도 누적 잔고를 본 김에 같이 한번 보시죠. 245만 7천 주, 247만 주에서 13,000주 줄었어요. 또 찔끔 줄었는데 229만 주가 역사상 최저 잔고입니다. 100만 주대로 가리라 생각을 하고요. 대차잔고와 공매도 누적 잔고가 동시에 줄어드는 시기를 차분하게 같이 한번 기다려보시죠. 자, 오늘 셀트리온의 수급인데요. 기관이 7만 8천 주. 연기금이 오늘 셀트리온 기관의 수급의 중심이었다. 한 달 기준 무려 35만 주를 담았고요. 연기금은 계속 들어오고 있죠. 연기금은 헬스케어와 셀트리온의 수급의 심장이다. 얘네는 바뀐 게 전혀 없고요. 계속 담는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중요한 건 외국인도 112만 주의 개인의 물량이 그대로 75만 주 기관으로 40만 주 외국인으로 넘어가고 있다. 금융투자는 18,000주 매도를 했고요. 보험, 투신, 기타, 은행, 연기금, 사모펀드 다 담았다. 개인만 팔고 있는 부분이에요. 한 달 기준, 그것도 한 달. 큰 그림으로 보면 막대한 물량이 넘어가고 있죠. 개인은 오늘 33,000주, 외국인이 44,000주를 매도했던 부분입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수급을 좀 볼게요. 오늘 외국인이 19,500주, 약 2만 주를 담았고요. 기관은 5만 주를 매도했는데요. 그중 매도의 중심은 연기금 2만 주, 사모펀드 19,000주로 약 2만 주, 금융투자 14,000주. 기관은 금융투자, 연기금, 사모펀드가 매도를 했었습니다. 오늘 기준이고요. 한 달 기준 연기금이 18만 주를 담았고요. 큰 그림에서 보면 막대한 물량이 기관으로 넘어가고 있고 헬스케어의 수급의 중심도 연기금입니다. 자, 외국인은 한 달 기준 82,000주인데요. 거의 이 정도면은 눈치 보고 있던 거고요. 보합권이고요. 개인의 100만 주가 95만 주 가까이 되는 물량이 그대로 기관으로 넘어가고 있다. 기관은 중심은 금융투자가 무려 한 40만 주를 담당했어요. 39만 주. 자, 그리고 투신이 약 15만 주, 연기금이 18만 주, 사모펀드가 약 15만 주를 담당했습니다. 셀트리온 제약의 수급을 볼게요. 셀트리온 제약은 오늘 개인이 15,000주를 매도했고요. 기관은 803주, 그중에 금융투자가 816주. 이 정도면 거의 뭐 보합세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외국계 창구를 통해서 오늘 15,000주를 담았습니다. 자, 셀트리온 기준으로 해서 잠시만 호가창을 좀 보고 가시죠. 어느 창구에서 들어왔는지 말입니다. 자, 보면 CS, 외국계 창구를 통해서 계속 들어오는데요. 메릴린치와 모건스탠리가 중요했던 부분이죠. 뭐 한국에 왔다 갔다 하는 부분, 신한도 왔다 갔다 하고요. 그죠? NH도 좀 왔다 갔다 가끔 하죠. 미래에셋도 왔다 갔다 하고요. 큰 별다른 창구는 보이지 않는데요. 장중에 CS가 들어왔던 부분이에요. 그죠? CS가 장중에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 JP모건도 들어왔었는데요. 골드만하고 얘네들은 잔챙이들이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오늘 샀던 거 또 내일 밀 수가 있겠죠. 이제 알고 계시죠? 이들의 흐름을. 자, 셀트리온의 오늘 일봉 캔들인데요. 자, 보면은요. 요 지난 저항대, 뭐 지하 저항과 지지가 좀 모여있긴 한데 막 그렇게 저항대, 맥자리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저항대와 지지대에 살짝 막혀 있어요. 거리가 좀 있죠, 아직은요. 그리고 반등이 나오고요. 여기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여기까지 가야 되겠죠? 그죠? 일본봉으로 오늘 하루의 흐름을 보게 되면 자, 장중에 오늘 보합권에서 계속 움직였던 부분입니다. 그동안 살짝 달렸죠? 아직도 갈 길이 상당히 멉니다. 이미 창구를 통해서, 수급을 통해서 그들의 움직임은 충분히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창구의 주창구를 통해서 외국계 창구, 즉 개인의 물량이 외국계 창구로 넘어가고 있다는 부분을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확인하고 계시죠. 다시 한번 보시겠지만은요. 자, 보면 JP모건, 모건스탠리, CS, UBS, 메릴린치, 다이와 요거 어제 들어왔었죠. CLS, CLSA 그리고 DB, 키움의 물량이 그대로 넘어가고 있다. 이것도 9월달 기준이고요.
조금만 좀 당겨보면 시계추를 더 심하죠? HSBC까지 나타납니다. 최근에 많이 들어왔었죠? 그죠? 그리고 7월로 보게 되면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다 포진했고 외국계 1위부터 9위까지 온통 외국계, 그리고 1위는 개인입니다. 요 물량이 그대로 그대로 넘어가고 있다. 그리고 수급은 외국인과 기관들이 개인의 물량을 그대로 받아오고 있다. 즉, 이 말이 의미하는 건 뭐냐? 마지막으로 셀트리온 차트를 보면서 바닥권에서 그들은 열심히 모아가고 있다. 왜? 전고점 돌파하는 건 그들은 아니까. 저도 알고요. 여러분들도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서 열심히 모아가겠죠. 왜? 올라가는 걸 확신해 하니까. 왜 확신해? 2조, 4조, 5조, 6조, 7조, 8조, 9조, 10조를 넘어서는 게 확실성의 영역에 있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